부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해봤는데 부산 지금 송정 쪽에서.
저 정면에 와, 여기서부터 보이네, 파도 깨지는 게. 이제 본인 입고 있는
안전한 서핑, 아름다운 서핑 문화.
와우.
자, 오늘 지금 비 오는데 지금 저희가 오늘 파도도 괜찮은 것 같아서 송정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어제 비 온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슈트를 걷어서 비닐 안에 넣어놓고 그 위로 제가 덮어놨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살짝 봤는데 바구니가 이렇게 바람에 날아가가지고 슈트가 좀 젖었어요. 밑에 거는 밑에 것도 다 젖었네요. 그래서 오늘 어쩔 수 없이 비 오는 날 슈트를 어떻게 갈아입는가, 젖었을 때 손이 잘 안 들어가고 그럴 때 슈트를 어떻게 갈아입는가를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슈트를 이렇게 슈트가 젖었을 때 갈아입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아는 방법은 슈트를 비닐을 이용해서 갈아입는 방법이 있는데, 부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위생백, 작은 비닐들, 네, 이런 걸 이용해서 이렇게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이제 발 하나, 발, 손 이렇게 사용해서 또 젖은 슈트 입는 사람들은 또 입은 사람들끼리 나눠 끼면 되니까 비닐봉지는 두 개 이렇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서핑 가고 있는데 저희가 가는 길에 파도가 갑자기 좋아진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한번 입수 신고서를 써야 되나 한번 풍랑 확인을 해봤는데, 부산 지금 송정 쪽에서 입수 신고서를 쓰고 들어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기상청에 들어가서 확인해봤는데, 그래서 입수 신고서를 쓰는 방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올린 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게 되면 네이버에 이렇게 해서 들어갔는데, 입수신고서라고 보면은 양양 서핑학교에서 이렇게 블로그를 했는데 풍랑주의보 입수신고서 온라인 작성 방법 그리고 입항 신고 방법이라서 주소를 이렇게 쭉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은 닫기 누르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9개 아이콘이 있는데 수상 레저 활동 신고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은 위약간의 내용을 확인하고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하고 마지막 동의합니다까지 누르면은 이렇게 제가 적는 뭐 실명 인증, 신고하는 사람 먼저 인증을 하고 제 이름 뭐 적고, 네, 그렇게 해서 지금 나왔죠. 성명 배진호 이렇게 해서 입수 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이 하단으로 스크롤바를 내리면은 신고서 작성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뭐 바인쉐어하우스를 검색해 놓은 거죠. 영상으로 제가 다 모자이크 넣을 거라 상관없겠네요. 네, 이렇게 전화번호도 적는 안에 여기 성명, 주소, 전화번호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걸 하신 다음에 수상 레저 기구 제원이라고 종류, 어떤 운동을 할 거냐, 서프보드를 이렇게 서프보드, 윈드서핑, 카이트보드 이거 세 가지 중에 저희는 서핑을 하니까 서프보드를 하고, 기구명 바인 완료. 활동자 수, 저희가 지금 보시면 저기 수학생님, 여기 김서퍼, 저희 사장님 이렇게 해서 4명, 저 본인 포함. 이 그런 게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여기 잘 적어놨더라고요. 활동자 수를 신고인 포함 몇 명 이렇게 해서 4명이죠. 저희는 이렇게 해서 4명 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보면 출항 정보, 활동구역 뭐 이렇게 있어요. 그거를 뭐 저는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그냥 두 개 다 적습니다. 송정해수욕장. 출항 일시는 여기를 누르면 안 되고 여기 옆에 달력 조그만 아이콘 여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오늘이 10월 18일, 여기 18일 눌러주고 15시 시 0분. 입항 예정지도 똑같이 반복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동승자를 저희가 아까 전에 저 포함 4명이라 했으니까 3명을 적을 수 있도록 이렇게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은 한 명, 한 명, 한 명을 적어서 아까 마찬가지로 생년월일, 연락처, 주소, 사는 주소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해줍니다. 네, 이래서 지금 총 내용을 수상 레저 활동 신고를 다 3명을 저 포함해서 4명 이렇게 확인, 등록을 누른 다음에 수상 레저 활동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입항 시 입항 신고를 꼭 해주십시오. 이렇게 떠요. 보이시죠? 확인 누르면은 창이 바뀝니다. 자, 그러면은 뭐가 뜨느냐? 제 이름과 신고서 작성 기간을 넣어달라는 그 말이 나와요. 그러면 오늘 18일, 여기도 저희가 18일을 했으니까 밑에도 18일, 여기 아이콘으로 기구명은 바인 검색을 해주면은 밑에 신고일 2019년 10월 18일 배진호 바인, 출항일도 마찬가지로 적어 놓은 거. 여기서 입항 등록을 해줍니다. 그리고 입항 정보는 입항 예정 정보와 동일하다는 체크, 이걸 눌러주면 뭐 다른 거 눌러줄 필요 없이 이렇게 부산해양경찰서 송정파출소에 3시 0분에 들어갈 거라는 내용을 따로 적지 않아도 입항 정보 등록을 해주면 됩니다. 저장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제가 아까 부산 수영에서 지금 송정까지 지금 오는 길에 거의 한 10분도 안 걸렸죠? 15분? 네, 10분 만에 이렇게 간단하게 입수신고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뭐 샵을 이용해서 서핑하시는 분들은 그 샵에서 신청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직접 파출소에 가서 신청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희는 가는 길에 굳이 할 수 있는데 가서 신청하는 거는 좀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해서 뭐 방법이 있나 하다가 양양 서핑학교에 블로그에 이렇게 올려놨길래 그걸 참고해서 이런 정보도 있다라고 저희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나중에 혹시 쓰실 분들은 제가 이렇게 옆에 이미지하고 다 띄워놨으니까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하다 보면 편하실 거예요. 굳이 뭐 따로 어디 찾아갈 필요도 없고. 자, 어쨌든 지금 이제 송정 다 왔죠? 자, 이 정면을 보시면 이 터널, 송정으로 가는 마지막 터널이죠. 그래서 이 터널만 지나면 송정해수욕장이 나옵니다. 되면 저 정면에, 와, 여기서부터 보이네요, 파도 깨지는 게. 정면 보이시죠, 왼쪽에? 어쨌든 저쪽으로 보통 사람들은 이 다리 지나가면서 바로 설레는 마음, 오늘 파도가 굉장히 좋다는 그 소식. 다리 여기,
포인트 쪽에는 조금 파도가 작으면서 좀 더럽네요.
저기 한 명 타시네요.
이야, 그래도 불구하고 역시나 이제 도착을 했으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비 오는 날 서핑 슈트를 그리고 젖은 슈트를 갈아입을 때 어떻게 갈아입는 게 편할까? 굳이 그냥 손으로 막 힘을 집어넣으면 편하긴 하겠죠. 아니, 힘들긴 하겠지만.
이 뭔 개소리야!
자, 그 모델은 네, 김서퍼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지고 옷을 거꾸로 가지고.
김서퍼 거기서 한번 똑바로 서보세요. 머리 안 되죠? 아, 딱 한 칸 한 칸 돼요.
밑에 한 칸 내려가, 한 칸 내려가 봐, 한 칸 내려가라. 어이구, 한참 나왔네.
자, 여기서 보면은 쭉 올라가도 김서퍼 키가 174 정도 되는데 안 됩니다.
180 한참 넘겠네. 이 180 몇이 와도 될 수 있겠네.
자, 이렇게 본인 슈트를 먼저 뒤집어 주고,
이렇게 빼고 완전 뒤에서 배서퍼가 일부러 젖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리고 체인저.
차에서는 굳이 체인저를 사용해서 입을 필요가 없는데 체인저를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을 그냥 김서퍼가 이렇게 입으면서 보여드리는 거라 그거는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안쪽에 팔을 넣고 옷을 갈아입는 게 아니고 양쪽을 빼서 이제 본인이 입고 있는 바지를,
빼서
그렇죠. 저렇게 되면은 뒤에서도 안 보이고 앞에서도 안 보이고. 보일라는 건 뭐지? 아, 모르겠. 물론 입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냐.
그리고 비니
그렇죠, 비닐을 이용해서.
아래
네, 그렇게 하고 발을 밟고 있으면 되죠. 들고 있을 필요 없고, 그죠? 들어서
한 발을
그렇죠.
쑥
확실히 이게 비닐이 있으니까 더 잘 들어가네요. 그리고 반대쪽 발도 마찬가지로
야, 너무 들은 거 아이가?
안 나옵니다.
안 넣어줘.
이게 다 됐어요.
네, 다 했어요.
자, 그 후에 이렇게 양쪽,
이빨을 열고 말고. 여기서 약간 아야, 그 핑계는 아닌데.
자, 갈아입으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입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누가 입습니까?
이제는 서핑을 해야죠.
그러면 서핑을 하고 갔다 와서,
갔다 와서 배서퍼가 이제 갈아입는 거야?
그렇죠, 이제 좀 카메라가 좀 더 좀 예뻐지게. 서핑을 한 후에 제가 갔다 와서 슈트를 갈아입는 영상, 네, 김서퍼 그때 찍어줄 거죠?
네.
네, 그렇게 해서 뭐 찍어주면서 다시 말하는 거. 그래, 지금까지 보실 분들은 비닐 그걸 참고해 주시고 보면 될 것 같고, 이 뒤로 나오는 영상은 네, 체인저를 이용해서 다시 벗는 영상 나올 거니까 네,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서핑하러 갔다 올게요.
네.
이제 저희가 서핑 끝나고 제가 아까 약속한 대로 슈트에서 일반 복장으로 갈아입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슈트를 갈아입기 전에 이게 지금 제 기억상 이게 세 번 소개하는 것 같은데 한 번도 사용하지 못했죠, 영상에. 이게 뭐냐면은 알리에서 직접 구매한 23,000원인가요? 18,000원인가요? 어쨌든 그 정도 되는 가격인데, 저희같이 서핑을 위 보드를 싣고 다니면서 뭐 샵을 이용하지 않거나 뭐 그런 서퍼들은 여기 이 깔개를 이용해서 옷을 갈아입어야 갈아입을 때 슈트가 밑에 콘크리트에 실켜서 뭐 뜯기는 그런 경우가 없어서 이걸 꼭 사용해야 합니다. 구매처는 제가 영상 하단 링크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모래가 어떻게 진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입을 바지 옆에다가 이렇게 챙겨줍니다.
체인저를 입는 방법은 아까 김서퍼가 입은 방법과 동일한데 양쪽을 팔 빼주고, 이 보면은 체인저 양쪽에 이 틈, 여기 옷, 여기서 제가 옆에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는 대참사를 위해서.
어.
저는 숙련된 교조라, 숙련된 조교라 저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 이거 찢어졌네. 재밌게 저 있잖아, 옆에. 노란 거 아니잖아.
그리고 한쪽을 이렇게 뺐으면 남은 한쪽은 옛날에 그 무슨 공포의 쿵쿵땅가 그때처럼 스타킹을 벗는 것처럼 이렇게 발을 한쪽으로 잡아주면 끝. 자, 그 다음에 약간 이게 남자는 여기가 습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기에 바람을 약간 이용을 해서 북작북작을 해줍니다. 북작북작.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북작북작이 끝났다 싶으면은 아까와 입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바지 양쪽을 잡아주고, 제일 중요한 게 입을 때도 마찬가지로 옆에를 잡아줘야 돼요. 앞이나 뒤를 잡아주게 되면은 자칫하다가 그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볼기짝을 공개하는 경우가 있어갖기 때문에 어디 응대를 까고 네, 그런 소리를 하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뭐 어디 궁디를 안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완벽하게 어디 엉덩이를 안 까고 이렇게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더 이상 찍을 게 없어요. 지금 비가 계속 내려서 저희가 빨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비닐로 슈트를 입는 방법.
그렇죠, 비닐로 슈트를 갈아입는 방법, 그리고 풍랑 경보가 떴을 때 입수 신고서를 쓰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서핑, 아름다운 서핑 문화.
마고.
자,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끝!